멋지다. 잼잼이 친구들 최고야. 우리 친구들 오늘 잘했어요. 짜잔. 꿍! 꿍! 채윤이도 최고. 우와, 우리 채윤이 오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지서도 오늘 너무 잘하더라. 핸드벨 가지고 예쁘게 연주도 했어요. 아이, 잘했다. 잘한다. 멋지다. 우리 은성이도 최고야. 이번엔 뭐 줄까? 비타민 나와라. 혜원이 <laughs> 마음이 바빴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선생님 줄게.
선생님 주세요. 주세요.
짜잔. 자, 채윤이 하나, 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혜원이 거. 하나, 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채윤이 거. 자, 그다음에 우리 준모도 하나, 둘.
어, 주세요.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어.
우와.
선생님 뭐 주시네.
엄마 혜연이 이리 오세요.
자, 지서야.
혜연이 엄마 까줄게. 여기 뭐 까줄게.